한종희 삼성전자 부회장이 지난 20일 심장마비로 갑작스럽게 별세한 사실이 25일 확인됐습니다. 한 부회장은 딸의 결혼식 피로연 참석 후 심장마비로 쓰러져 서울 삼성병원으로 이송됐으나 끝내 숨을 거뒀습니다. 1962년생인 한 부회장은 1988년 삼성전자 영상사업부 개발팀에 입사한 후 37년간 TV 분야에서 근무한 전문가로 평가받았습니다. 지난 2017년부터 영상 디스플레이 사업부장을 맡아 삼성전자의 TV 사업이 10년 연속 세계 1위를 달성하는 데 기여했으며 2021년 대표이사 부회장으로 승진해 IT 모바일과 소비자가전 부문을 통합한 DX 부문장을 맡아왔습니다. 지난 19일 열린 정기 주주총회에서 AI 산업 성장에 맞춘 신사업 추진을 강조하며 의욕적인 모습을 보였으나 오는 26일 예정된 삼성가전 최대 행사 Welcome to Bespoke AI 기조연설은 부회장의 갑작스러운 사망으로 DA 사업부 개발 부문 경영진으로 대체됐습니다. 삼성전자는 내부 공지를 통해 부고를 알리며 37년간 회사에 헌신하신 고인의 명복을 빈다 고 애도했습니다. 고인의 빈소는 삼성서울병원 장례식장에 마련됐으며 발인은 오는 27일 진행될 예정입니다. 더 많은 소식은 뉴챕터에서 만나보세요.